주말 왜냐하면 지하철이 거기 가야지.
제 평소에 우리나라 그 예식 문화가 주말에만 하니까 일괄적으로 요즘 레저 문화를 즐기는 사람들이 주말에 많은 시간을 뺏기는 게 안타깝게 여겨졌고, 그래서 저도 바꿀 생각이 있던 차에 지금 우리 그 결혼하는 두 그 아들과 며느리한테 물어보니까 자기들도 그걸 선호하겠다. 그래서 그럼 우리 전부 다 양가에 물어보고 그렇게 오케이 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계기로 좀 더 이런 문화가 조금 다 좋다고 생각되면은 좀 정착되기를 바랍니다. 그렇습니다. 주말보다 평일에 예식을 치르면은 그 예식비도 조금 이렇게 디스카운트 되고, 또 찾아오기도 사람이 주차장을 이용한다거나 교통편도 편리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
주말 저녁에 하는 것은 주말이 손님들이 하객들이 너무 바쁜 생활 가운데 지내다 보니까 제가 울산 지역에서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일단 시도를 한번 해봤습니다. 아주 호응이 반응이 좋고 잘 앞으로도 주중에도 결혼식이 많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여기 금요일 날 저녁에 온 건 처음입니다. 처음인데 통상적으로 막 붐비던 그러한 예식장보다는 여기 와보니까 첫째 이제 주차하기가 첫째가 굉장히 편하고, 또 두 번째 이제 바삐 다른 데도 안 가더라도 금요일 날 또 모임을 하니까 또 하객들도 여러 가지 모여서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시간들이 더 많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들고, 또 혼주 입장에서는 상당히 또 붐비지 않기 때문에 많은 여유 있는 시간을 가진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런 부분들이 활성화된다 그러면은 더더욱 좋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게 번잡한 일반적인 주말보다는 더 낫다고 저는 생각이 합니다.
지금 요즘 트렌드가 조금 바뀌다 보니까 주중에도 예식이 좀 많이 있는 편입니다. 점점 늘어나는 추세입니다. 예, 아무래도 이제 여유롭게 이래 하고 싶으신 분들 이제 많이 좀 선호하고 또 혼주분들께서 번거로운 그 주말 예식장을 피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. 네, 지금 주중 평일날 이제 저녁 예식하실 경우에는 저희들이 이제 호텔식 연회 해가지고 편안하게 식사하시면서 예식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고, 아무래도 이 예식장에서 결혼식장에서 바로 예식하는 거하고는 좀 느낌이 좀 많이 다릅니다. 저희 그 문수컨벤션에선 평일 저녁 이래 예식하시는 하객분들 대상으로 다양한 이 세일 프로모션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여유롭게 한 3시간 정도에 아주 편안하게 예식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하나의 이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주중은 이제 주차 요금이 무료고, 그리고 이제 저희들 보면 보통 이제 술이라든가 음료수 이런 부분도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평일 예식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한 10% 정도 할인된 가격에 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다음에 또 오셨습니다. 그래서 7월 초에 이제 이 결혼이 이루어졌습니다. 하나님의 강성하심과 도우심으로.